안녕하세요. 현수네TV 공부방입니다. 오늘 하루도 영어공부 힘차게 시작해봅시다. Day 60 Final Sort 종류, 부류, 유형 Sort 종류, 부류, 유형 Sort 종류, 부류, 유형 Sort 종류, 부류, 유형 Breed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Breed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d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브리드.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o m e s t i c 국내의 가정이 domestic 국내의 가정이 domestic 국내의 가정이 국내의 가정이 전자의 전자적인 electronic 전자의 전자적인 electronic 전자의 전자적인 electronic 전자의 전자적인 sacred 신성한 성스러운 sacred 신성한 성스러운 sacred 신성한 성스러운 sacred 신성한 성스러운 alternative 대안 대체의 alternative 대안 대체의 alternative 대안 대체의 alternative 대안 대체. 보존하다 보호하다. 목격하다 증인. 증명서 자격증 certificate 증명서 자격증 certificate 증명서 자격증 certificate 증명서 자격증 virtue 덕목 미덕 virtue 덕목 미덕 virtue 덕목 미덕 virtue 덕목 미덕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council 의회 협의회 council 의회 협의회 council 의회 협의회 council 의회 협의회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steep 가파른 비탈진 steep 가파른 비탈진 steep 가파른 비탈진 steep 가파른 비탈진 commerce 무역 상업 교역 commerce 무역 상업 교역 commerce 무역 상업 교역 commerce 무역 상업 교역 suspension <시장동> 정직 정학 <정확>, 출장 정지 suspension <시장동> 정직 정학 <정확>, 출장 정지 suspension <시장동> 정직 정학 <정확>, 출장 정지 suspension <laughs> 정직 정학 출장 정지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intonation 억양 어조 intonation 억양 어조 intonation 억양 어조 intonation 억양 어조 put up with 참다 참고 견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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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it comes to 몸모세에 관한 한 몸모세에 관해서는 w h 몸못에 관한 한몸못에 관해서는 몸에 관한 한몸에 관해서는 몸에 관한 한몸에 관해서는 잠시 쉬었다 다시 하겠습니다. 쉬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Sort. 종류 부류 유형 sort. 종류 류 유형 sort. 종류 부류 유형 sort. 종류 분류 유형 breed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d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breed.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breed. 새끼를 낳다 번식하다 사육하다 o m e s t i c 국내의 가정이 국내의 가정이 domestic, 국내의 가정이. domestic. 국내의 가정이, 국내의 가정이, 전자의 전자적인, 전자의 전자적인, 전자의 전자적인, 전자의 전자적인, 신성한, 성스러운, 신성한, 성스러운, 신성한, 성스러운. 신성한, 성스러운. alternative 대안, 대체의. alternative 대안, 대체의. alternative 대안, 대체의. alternative 대안, 대체의. preserve <spirituality> 보존하다, 보호하다. preserve 보존하다, 보호하다. preserve 보존하다, 보호하다. preserve 보존하다, 보호하다. witness 목격하다 증인 witness 목격하다 증인 witness 목격하다 증인 witness 목격하다 증인 certificate 증명서 자격증 certificate 증명서 자격증 certificate 증명서 자격증 certificate 증명서 자격증 virtue 덕목 미덕 virtue 덕목 미덕 virtue 덕목 미덕 virtue 덕목 미덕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principle 원칙 원리 신조 council 의회 협의회 council 의회 협의회 council 의회 협의회 council 의회 협의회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Rational. 합리적인, 이성적인. Steep. 가파른 비탈진 Steep. 가파른 비탈진 Steep. 가파른 비탈진, Steep. 가파른 비탈진. 무역 상업 교역 Commerce. 무역, 상업, 교역, Commerce. 무역 상업 교역. Commerce. 무역 상업 교역. Suspension. 정직, 정학, 출장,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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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intonation 억양 어조 intonation 억양 어조 intonation 억양 어조 intonation 억양 어조 put up with 참다 참고 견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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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it comes to 몸모세에 관한 한몸모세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몸모세 관한 한몸모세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몸모세 관한 한몸모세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몸모세 관한 한 몸모세에 관해서는 <ras Android>